안녕하세요. Auto Scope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최신 전기 SUV 2026 현대 아이오닉 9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차는 아이오닉 시리즈의 새로운 플래그십으로 3열 시트를 갖춘 midsize 전기 SUV로 가족을 위한 완벽한 선택으로 등장했어요. 현대의 세븐 컨셉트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은 레트로 모던한 매력을 뿜어내는데 parametric 픽셀 디자인 요소가 전면과 후면에 적용되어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가 인상적입니다. 차체 크기는 길이 199.2인치, 너비 78인치, 높이 70.5인치로 휠베이스는 123.2인치에 달해 아이오닉 5나 6보다 훨씬 넓은 공간을 제공하죠. 특히 미국 조지아주 황금의 공장에서 생산되어 미국 시장에 최적화된 모델로 테슬라 슈퍼차저 네트워크와 호환되는 native NACS 포트를 기본 탑재해 충전 편의성이 뛰어나요. 아이오닉 9의 powertrain은 총 3가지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기본 Long Range RWD 모델은 160kW 후륜 모터로 215마력을 발휘하며 이별 추정 주행거리가 335마일에 달합니다. AWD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면 front 70kW와 rear 160kW 모터 조합으로 320마일 주행이 가능하고 성능 지향의 퍼포먼스 AWD는 dual 160kW 모터로 최대 422마력을 내 0에서 60마일 per hour 가속을 5.2초 만에 해내며 주행거리는 311마일로 여전히 300마일 이상을 보장하죠. 모든 trim에 110.3kWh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으며 DC 고속 충전 시 10%에서 80%까지 단 24분 만에 충전이 완료되는 클래스 최고 수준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배터리는 고전압 시스템과 연결된 USB-C 포트가 3열까지 7개나 있어 장치 충전 시 12V 배터리 소모 걱정이 없어요. 게다가 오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지도와 멀티미디어 기능을 무료로 3년간 유지할 수 있고 Feature on Demand 서비스로 조명 패턴 같은 디지털 업그레이드를 나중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라운지-like한 공간으로 설계되어 가족 여행에 이상적이에요. 3열 시트로 7인승 구성, captain chair 선택 시 6인승, 이 가능하며 2열 legroom 42.8인치, 3열 32인치로 성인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고 총 legroom은 80.7인치에 달해 미니밴급 공간감을 줍니다.
Flat floor 덕분에 유연한 시트 배열이 가능하고 1열과 2열에는 full recline과 leg rest가 달린 relaxation seats가 기본으로 충전 중 휴식을 취하기 좋죠. Ergo 모션 드라이버 시트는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줄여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화물 공간은 시트 folding 시 최대 86.9 cubic feet까지 확장되며 디지털 사이드 미러와 센터 미러로 시야 확보가 우수하고 12.3인치 dual screen, 인포테인먼트와 계기판, 에는 나비게이션, 위성 라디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와이파이 핫스팟, 무선 충전 패드가 모두 포함됩니다. 현대 AI 어시스턴트와 동적 음성 인식으로 운전이 더 스마트해지죠. 안전 기능은 현대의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총동원되었어요. 표준으로 자동 비상 제동, 보행자 및 교차로 감지, 차선 이탈 경고와 유지 보조, blind spot 모니터링, 후방 교통 충돌 회피, 운전자 주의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Stop and Go 포함, Highway Driving Assist 2 등이 모두 기본 탑재되어 충돌 테스트에서 높은 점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Trim은 S, 기본 RWD, 세, 셀, AWD, Limited, Calligraphy, 그리고 Calligraphy 디자인, matte paint와 21인치 휠 추가, 총 6가지로 나뉘며 가격은 S trim부터 58,955달러에서 시작해 최상위 모델은 78,090달러, 목적지 포함까지 올라갑니다. 미국 구매자는 $7,500 연방 EV 세금 공제 자격이 있고 차지포인트 홈 플렉스 충전기나 $400 충전 크레딧 중 선택할 수 있어요. 출시 시기는 2025년 5월 초 dealership에 도착할 예정으로 이미 예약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2026 현대 아이오닉 9는 넓은 공간, 긴 주행거리, 빠른 충전, 첨단 기술이 조화된 완성형 전기 SUV예요. 리비안 R1S나 볼보 EX90 같은 럭셔리 모델보다 접근성 높고 기아 EV9과 유사하지만 더 큰 배터리와 세련된 인테리어로 차별화됩니다. 오토스코프에서 추천하는 가족용 EV로 손색없죠. 더 자세한 리뷰나 시승 영상은 채널에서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